전두환 대통령은 경기도 평택군 오성면 양교리에서 이 지역 새마을 지도자와 농어민 후계자 등 삼십여 명과 함께 모를 심었습니다. 이양기를 직접 조작해보기도 한 전두환 대통령은 "나는 빈농 출신으로 농어민들이 도시민 못지않게 잘 살게 되는 것이 소원이라면서 정부의 농어촌 개발 계획을 착실히 추진하면 몇 년 내에 농어촌이 도시보다 더 살기 좋은 곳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모를 심은 뒤 농민들과 함께 들녘에서 오찬을 나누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오월 이십일일 민복기 위원장 등 헌정제도 연구위원 사십 명에게 위촉장을 주고 이번에 헌법을 손질한다면 통일이 이룩될 때까지 고치지 않는 완전한 내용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.